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내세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깨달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부족하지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것도 결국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을 반대로 이야기하면 지옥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날마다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것입니다. 지옥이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무서운 곳인 줄 알기 때문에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바울은 말하기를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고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며 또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는 영원한 천국이 있기에 오늘도 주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창세 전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순간 하나님의 후사가 되었습니다. 후사라는 말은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자라는 뜻입니다. 자, 반면에 왼편에 있는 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시기를 저주받은 자들이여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못에 들어가라고 말씀합니다. 본래 지옥은 타락한 천사인 마귀와 그 수하에 있는 천사들을 위하여 예비된 형벌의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청산하고 자기의 뜻과 의를 따라 살아가는 자들도 마귀와 함께 영영한 지옥 불못에 던지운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은 두 번의 사망과 두 번의 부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하신 말씀은 일반적으로는 한 번 죽는다는 것을 육체적인 죽음이라고 이해를 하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한 번 죽는 것은 영적인 죽음, 곧 첫 번째 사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심판이 있다는 것은 둘째 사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인간은 이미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첫사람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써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모든 사람 위에 왕노릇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인간은 죄값에 팔려 마귀에게 죽기를 두려워하는 죄의 종노릇을 하는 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여기서 한 번 죽는 것은 이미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죄를 범하여서 인간에게 임한 영적인 죽음, 곧 첫째 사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에베소서 이 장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에베소서 이 장, 자, 일 절입니다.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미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 절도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우리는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육 절에도 보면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함께 일으키셨다는 얘기는 이 죽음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이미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영적인 죽음을 맞이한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라고 하는 말은 이미 인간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즉 첫째 사망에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인간의 육체의 죽음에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육체는 티끌과 먼지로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언제든지 옷과 같이 낡아지고 헤어지면 소멸되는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성경의 관심은 육체의 죽음에 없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시편 팔 편 사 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사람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에노쉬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것은 한시적인 존재, 즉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육체는 언제고 흙으로 돌아가고 소멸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전도서 구 장을 다 같이 한번 보십니다. 전도서 구 장, 자, 이 절, 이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이, 악인이며 선하고 깨끗한 자와 깨끗지 않은 자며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의 결국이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이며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일반인 그것은 해 아래에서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 악이 가득하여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다가 후에는 죽은 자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 중에 참예한 자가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자보다 나음이니라. 아멘. 이 절 삼 절에 보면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일반이다. 같다라는 겁니다. 즉 모든 사람은 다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육체의 죽음에 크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여기서 사망과 영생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적인 죽음을 가리키지 않고 영생과 대조되는 영적인 죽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었을 때 그 육체는 죽지 않았습니다.
이후에도 한참 동안 살다가 육체가 죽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정녕 죽으리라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육체의 죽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죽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자, 또 같이 읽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인간의 육체의 죽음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애시당초 인간의 육체는 티끌, 곧 먼지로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언제고 소멸되고 낡아지면 벗어버려야 되는 것이 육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편에는 인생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인간의 육체는 백 년 안팎으로 모두 소멸되고 사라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은 육체의 죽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영적인 죽음, 곧 첫 번째 죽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아담 안에 속한 모든 인간들에게 임한 영적인 사망, 곧 영적인 죽음을 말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성경은 이미 인간은 첫째 사망에 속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은 둘째 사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자, 다 같이 계시록 이십 장입니다. 자, 계시록 이십 장 자, 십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 불못에 던지우는 것이 둘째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둘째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첫째 사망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이미 인간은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모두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크고 흰 보좌의 심판을 거쳐서 끝까지 예수 믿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배척한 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아갔던 자들이 당하게 될 지옥 불못, 그것이 바로 둘째 사망인 것입니다. 자, 이처럼 성경은 두 번의 사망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은 두 번의 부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은 이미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첫째 부활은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일어날 문자적인 천년의 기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때까지의 상징적인 기간을 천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천년이라고 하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로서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때까지의 그 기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고 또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은 이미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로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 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코 천년왕국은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있게 될 문자적인 천년 동안의 기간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우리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 즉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래의 어떤 기간에 있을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고 또 성령으로 거듭나는 순간 이 세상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또 디모데 후서 이 장 자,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아멘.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침례를 통해서 예수와 함께 죽고 또 예수와 함께 부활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부활한 자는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은 이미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후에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침례를 받습니다. 침례가 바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자, 우리 로마서 육 장을 다 같이 한번 보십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의 말씀과 같이 침례는 구원의 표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후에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침례를 받게 되는데, 침례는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부활에 연합한 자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구원의 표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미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고 또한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 하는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코 첫째 부활은 전천년설을 주장하시는 분들과 같이 예수님의 재림 후에, 즉 장래에 있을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순간 우리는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요, 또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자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둘째 부활이 있는데 이 둘째 부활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가 모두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오 장을 다 같이 한번 보십니다. 자, 요한복음 오 장 자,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를 기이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바로 이것이 둘째 부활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자는 생명의 부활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최종적으로 들어가게 되지만, 이 땅에서 복음을 거부하고 예수의 은혜를 배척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아간 자들은 심판의 부활을 통해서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 불못에 던지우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통하여 영광스러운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갈 소망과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며 또 복음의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복음의 제사장이라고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택하신 족속이다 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미 첫째 사망에서 살리심을 받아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로서 장차 주 예수께서 영광 중에 재림하실 때 나타나는 둘째 부활을 소망하고 또 생명의 부활에 참여할 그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후사이면 이 땅에서 고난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영광을 받기 위하여 이 땅에서 고난을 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코 고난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No cross, no glory입니다. 십자가의 고난 없이 하늘의 영광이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하여 이 땅에서 많은 고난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을 오히려 감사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정말 영광으로 알고 날마다 저 영광의 아버지 나라 바라보며 그 소망과 믿음으로 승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